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우리 선수 여러분들, 네, 준비가 됐습니다. 무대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입장! 네, 남자 일반부 보디빌딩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참가번호 백사십 번 충북 보디빌딩 협회 정태현 선수입니다. 백사십일 번 충남 백석대학교 김권준 선수입니다. 백사십이 번 전북 삼십일 십삼 짐, 전북 삼십일 십삼 짐의 김수환 선수입니다. 백사십삼 번 인천광역시 보디빌딩협회 임정현 선수입니다. 백사십사 번 세종시 보디빌딩협회 최윤석 선수입니다. 백사십오 번 서울 잭스 피트니스의 기승우 선수입니다. 백사십칠 번 대구광역시 보디빌딩협회 박중현 선수입니다. 백오십 번 경기 김포시 체육회 한성호 선수입니다. 백오십일 번 경북 안동시 체육회 박규수 선수입니다. 백삼십사 번 인천 클래시컬짐의 김남옥 선수입니다.
자, 선수 라인업. 아이에프비비 규정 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front bicep, front lat spread, side chest, back double bicep, Back lat spread, side tricep, abdominal and thigh, 포즈 그만. 자, 선차렷 경례. 자, 우리 선수들 무대 뒤에 잠시만 대기해 주세요. 자, 비교 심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자, 우리가 그 가슴 근육에는 몇 가지 근육이 있습니까?
어, 우리 이사님이 알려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렇죠.
네, 전 그 체스트, 네.
네. 자, 우리가 오전에 가장 약한 장기가 심장이라고 하는데, 자, 가슴 근육의 대흉근, 소흉근, 전거근 운동을 해야 됩니다.
네네. 대흉근.
근데 거기서 소흉근의 밑에 있는 상하신경총이 눌리게 되면, 자, 우리가 심근경색이나 관상동맥 질환이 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 자, 벤치프레스, 뭐 덤벨 플라이, 이런 뭐 체스트 웨이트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상하신경총이 열리면서 네, 그 심장이 튼튼해진다고 합니다.
네. 네. 혈액순환도 굉장히 잘 되고 또한 근력도 역시 그 주변을 강화시켜주기 때문에 역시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전거근 운동을 좀 많이 하는데 덤벨 풀오버를 많이 하죠. 근데 전거근이 약해지면 자, 우리가 호흡이 잘 안 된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폐 보조 호흡 근육으로서 우리가 전거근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늑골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붙어 있거든요.
네. 네네.
자, 나왔습니다. 자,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백사십 번, 백사십일 번, 백사십이 번, 백오십일 번, 백삼십사 번 이상입니다. 자, 선수 라인업. 자, 선수 front bicep.
Get on that party train.
Side chest, Back double bicep, Abdominal and thigh, 포즈 그만. 자, 뒤에 선수들 다 앞으로 나오세요. 자, 선수 포즈 다운 보여주세요. 예, 포즈 그만. 자, 우리 선수분들 정면을 바라보시고, 자, 선수 차렷 경례. 네, 왼쪽으로 돌아서 조심히 내려가세요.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먼저 육 위의 기승호 선수입니다. 자, 육 위 자리에 오세요. 자, 상장 육 위 서울 잭스 피트니스의 기승호, 이한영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거기 계세요. 기승호 선수 육 번 그쪽에. 자, 오 위의 김건준 선수입니다. 상장 오 위 충남 백석대학교 김건준, 이한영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 위의 정태원 선수입니다. 상장 사 위 충북 충북 보디빌딩 협회 정태헌, 이한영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삼 위의 김남욱 선수입니다.
상장 삼 위 인천 클래시컬짐의 김남욱, 이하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위의 박규수 선수입니다. 상장 이 위 경북 안동시 체육회 박규수, 이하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일 위의 김수환 선수입니다. 상장 일 위 전북 삼십일 다시 십삼 짐 김수환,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분들은 전면 카메라를 보시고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수만 다시 한번 자, 전면 카메라를 향해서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상장 트로피 잘 챙겨서 왼쪽으로 조심히 내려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